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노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디 가냐면요, 지금 자전거 타고 강을 건너는 중이에요. 서울 강서구에서 지금 합정까지 건너가는 중인데, 서교 맛집이라 해가지고 그 24시 분식집 같은 느낌의 집이 하나 있어요. 자, 일단은 가볼게요. 어우, 시원해. 응? 찾았거든요. 찾았는데 여기에요. 땡. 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 싸다김밥 열었나? 이거 싸다김밥 어쩔까요? 싸다김밥. 안녕하세요. 사장님 혹시 지금 식사 되나요? 혹시 먹으면서 그 영상 좀 찍어도 될까요? 먹는 모습만? 아, 감사합니다. 요거 어때요? 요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
까르보 돈까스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먹보던 좀 생기겠네. 아, 까르보 돈까스.
괜찮죠, 이렇게? 자, 일단은 여러분 떡갈비 김밥 엄청 좋아, 퀄리티가. 아, 자전거 땀 흘리면서 탄 보람이 있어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이번에는 떡만두 라면. 와, 이 채소들 좀 많이 썰어 넣어주셨어요. 그래서 국물 맛이 좀 약간 시원하지 않을까? 물만두까지. 와, 만두 하나. 와, 저는 이 어묵을 진짜 좋아해갖고 어묵우동 시켰거든요.
아, 자전거 타니까 너무 배가 고파져가지고. 이 만세가 엄청 좋아했던 갈비만두. 김치만두도 있거든요. 김치만두. 냉모밀 한번 쓱 먹어볼까요? 아, 이건 국물 먹어봐야겠다. 아, 이 시려. 여러분, 이게 차가운 면도 불어서 먹으면 좀 더 나아요. 입이 덜 시려. 아, 맞다. 치즈. 치즈, 치즈, 치즈. 먹기 전에 일단 까르보 돈가스 한 입. 까르보 소스 맛있거든요. 아, 다행이다. 골든타임 안 놓쳤어요, 진짜. 와. 제육 매워요? 아, 안 매워요. 약간 딱 자극적인데 맵다고 느껴지기 전 단계. 달달합니다. 아, 다미님 감사합니다. 후원 감사합니다. 저도 후원 리액션이나 만들까 봐요. 저희도 후원 주셨는데 먹방 유튜버답게 먹는 걸로 리액션 하시는 게 어때요? 좋은 생각입니다. 아, 한 입 드시지요. 늘 그랬지만 잘 먹는 게 리액션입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짱 큰 한 입 맛 들어갑니다.
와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 까르보 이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. 살짝 이렇게 적셔주고 약간 색만 보면 타르타르 소스인데 타르타르 소스 맛은 절대 아니에요. 진짜 싸다김 먹으시면 까르보 소스 꼭 드셔보세요. 취향 차이가 좀 갈릴 수는 있긴 한데 이게 약간 치즈나 스프 향이 나요. 그래서 좀 갈릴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려요. 마지막 김밥은 자, 여러분 진짜 맛있는 거. 김밥은 꼬다리가 제일 맛있거든. 떡 좋아하시는 분. <laughs> 맛있어. 요거만 남았어요. 거의 다 먹었네. 딱 지금 배부른 상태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제는 괜찮아요. 마지막 만두.
And you broke ass car and the shit car. 큰일 났다. 바지 이제 <laughs> 터질라 하네. 달린다. 으아. 앞에 GS25다. 아이스크림이나 마실 거 하나 사고 가자. 아, 이거 먹어야지. 개인적 one pick. 집에 가는 길.